노상강도 디스마스는 도굴꾼이자 자살광 오드리와 친한 사이이고, 도굴꾼 오드리와 역병의사 파르셀수스는 서로 떼놓을 수 없는 사이지만 역병의사 파르셀수스는 노상강도 디스마스와도 양다리를 걸치고 있으며, 그는 노상강도 디스마스를 두고 나병에 걸린 중보병 바리스탄과 서로 질투하는 사이인데, 사실 중보병 바리스탄은 노상강도 디스마스와 그다지 친한 사이가 아니고 오히려 도굴꾼 오드리와 서로 존중하는 사이입니다. 대충 이런 느낌이죠. 어떻게 전작보다 더 어렵게 만들지? 어떻게 매 상황마다 어이없고 빡치게 만들지? 어떻게 더 고민하게 만들고 그 고민할 시간이 쓸모없게 만들지? 라는 제작진의 사랑스러운 의도가 아주 잘 드러나는 게임 다키스트 던전2가 드디어 얼리 액세스 출시를 하였습니다. 전작이었던 다키스트 던전은 게임 캐릭터가 죽으면 플레이어의 멘탈까지 박살난다고 아주 유명했던 게임인데요. 이번 후속작 또한 후덜덜한 난이도와 함께 한숨 절로 나오는 해괴망측한 상황들이 즐비한 게임입니다. 에픽에서 제작비를 대줬기 때문에 1년 동안 독점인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하루 만에 10만 장의 판매량을 기록하면서 시리즈의 인기를 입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후속작으로 오면 어떤 점이 바뀌었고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바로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키스트 던전 2는 전작과 완전히 다른 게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전작인 다키스트 던전이 턴제 던전 크롤러 기반의 캐릭터를 육성하여 목표를 달성하는 RPG의 성격이 짙었다면 다키스트 던전 2는 턴제 던전 크롤러가 가미된 로그라이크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즉 전작의 경우 던전에 들어간 캐릭터들이 모두 죽어도 그동안 쟁여놓고 키워놓은 재화와 다른 캐릭터들로 플레이를 지속할 수 있는 반면에 이번 작품은 모든 캐릭터가 죽으면 무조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플레이어는 무수히 죽어야만 플레이어 레벨을 올리고 여러가지 기벽과 아이템 그리고 캐릭터들을 해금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저는 로그라이크로 바뀐 시스템에 조금 불만이에요. 전작의 경우 캐릭터들을 육성하고 조금씩 비밀을 헤쳐나가는 뭔가 스토리에 몰입이 엄청 되는 기분이었거든요. 하지만 이번 작에서는 죽으면 그냥 다시 시작입니다. 반복하는 매 판마다 아무런 연관관계가 없어요. 로그라이크의 치명적인 단점을 그대로 노출한 겁니다. 하데스가 어떻게 이 단점을 완벽하게 해결했는지를 기억해보면 다키스트 던전 2가 로그라이크로 방향을 잡았을 때 다른 것들보다 이 부분을 먼저 고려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굳이 잘하는 방식을 버리고 왜 2017년에 출시된 슬레이 더 스파이어에서 아무런 발전이 없는 스토리텔링 방식을 채택했는지 저는 잘 모르겠네요. 그나마 중간중간 영웅별 개별 스토리를 진행할 수가 있긴 한데요. 과거 회상 느낌이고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전투를 제외한 게임 진행은 앞서 말했던 유명한 카드덱 로그라이크 게임인 슬레이 더 스파이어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플레이어는 마차를 몰아서 여러 갈래의 길을 통과해 맵의 끝부분에 있는 여관에 도착해야 하는데요. 여관에서는 여러 전투와 여행으로 지친 캐릭터들을 치료하고 아이템들을 보충하고 스킬을 강화하고 마차를 개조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음에 갈 루트를 선택하고 떠나게 됩니다. 최종적으로는 얼리 액세스 기준 저 산에 도달하는 것이 목표예요. 전투는 전작과 비슷하지만 핵심적인 부분이 달라졌는데요. 바로 토큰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토큰 시스템이란 플레이어의 버프나 디버프를 시각적으로 표현한 것을 의미하는데요. 전작에서는 전투에서 어느 정도 시각적으로 보이지 않는 랜덤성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디스마스가 적을 공격할 때 디스마스에게 아무런 디버프가 없고 적에게도 회피 관련 버프가 없는 상황이지만 디스마스의 공격은 빗나갈 수가 있습니다. 바로 명중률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번 다크니스 던전 2에는 이 명중률이 사라졌어요. 앞으로 아무런 디버프가 없는 공격자의 공격은 상대에게 무조건 명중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호락호락할 리가 없죠. 특정 스킬이나 공격을 하다 보면 이런 토큰이 달리게 되는데요. 이런 식입니다. 회피 50%의 토큰을 가진 적은 다음 공격이 50%의 확률로 빗나가고 회피 75%의 토큰이 2개 달린 적은 앞으로 두 번의 공격이 75%의 확률로 빗나간다는 뜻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제 전투에서 무작위적인 확률을 미리 알고 계산하는 플레이가 가능해졌다는 얘기입니다. 전작 같은 경우에는 한 대만 때리면 죽는데 어이없게 빗나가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제는 빗나감 토큰이 있는 적에게는 공격이 빗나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빗나감 토큰을 무효화시킬 수 있는 기술을 쓴다거나 하는 다른 선택지를 미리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토큰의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서 좀 헷갈리지만 언제든 G 버튼을 누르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번 작 또한 캐릭터의 피가 다 닳으면 죽음의 문턱이라는 디버프에 걸리게 되는데요. 놀랍게도 이젠 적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일정 레벨 이상의 적들은 피를 다 깎아도 죽음의 문턱으로 살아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요. 가끔 그 상태에서 맞아도 죽지 않는다거나 갑자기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회복을 한다거나 하면 게임이 터지기 쉽습니다. 그리고 이번 작부터는 캐릭터의 스트레스 수치뿐만 아니라 캐릭터 간의 관계 또한 중요해졌는데요. 스트레스 수치가 10이 되면 그 즉시 피가 엄청나게 낮아지고 다른 영웅들 간의 사이가 안 좋아지면서 기벽이 하나 생깁니다. 10이라는 수치가 꽤 많아 보이지만 생각보다 스트레스를 받는 곳이 많아졌기 때문에 전작을 플레이했던 사람에게도 생각보다 더 자주 일어난다고 느껴질 거예요. 그리고 스트레스 수치에 따라서 일정 행동들은 캐릭터 간의 관계에 영향을 주기도 하는데요. 만약 디스마스가 공격하던 적을 오드리가 마무리했다 칩시다. 스트레스 수치가 낮은 경우 디스마스는 좋은 팀워크라며 칭찬을 하는 경우가 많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막타를 뺏겼다고 꼬장을 부려요. 그럼 디스마스와 오드리의 사이가 나빠지고 일정 수치 이상 나빠진다면 서로 어떤 행동을 할 때마다 아주 옆에서 조잘조잘 난리를 쳐대며 디버프를 걸고 심지어는 스킬을 못쓰게 막아버리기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이가 나쁘면 스트레스 수치가 겁나 빨리 오르기 때문에 걷잡을 수 없이 게임이 기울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서로 사이가 좋아지면 엄청난 시너지를 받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를 통해 이 점을 이용해주는 것이 중요해요. 체력을 회복해주기도 하고 반격을 해주기도 합니다. 해보시면 알겠지만 방금 말씀드렸던 스트레스 수치와 캐릭터 간의 관계가 다키스트 던전 2의 핵심입니다. 제가 첫 번째와 두 번째 판에서는 체력만 쳐다보다가 스트레스 관리를 못해줘서 계속 죽었었는데요. 세 번째 판부터 체력을 흐린 눈으로 보고 스트레스를 먼저 관리하는 식으로 플레이하니까 바로 얼리 액세스 부분까지는 끝낼 수 있었습니다. 다키스트 던전 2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전작의 분위기를 잘 계승했다는 것입니다. 2D에서 3D로 그래픽이 완전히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어색한 점이 없고 오히려 더 풍성해진 느낌이 들어요. 특히 영웅들의 모션이나 타격감이 미쳤습니다. 스킬 준비 모션과 발동 모션 또한 따로 준비되어 있어서 전투가 한층 더 재밌어졌어요. 와, 이거 보세요. 진짜 미쳤다. <laughs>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토큰 시스템과 스킬 세트, 적의 패턴 등이 굉장히 정교하게 짜여있기 때문에 전작보다 전투가 더 재밌게 느껴졌습니다. 익숙해지니까 생각보다 스트레스 관리도 할만하더라고요. 이게 영웅 간의 관계가 나빠지기 시작하면 정말 깨기 힘들지만 한번 나빠진 사이도 계속해서 전투를 이기고 서로에게 버프를 주다 보면 다시 관계가 회복되기도 하니까 길게 보시면서 꾸준히 스트레스 관리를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이 30,000원으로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지금 에픽에서 주는 11,000원 쿠폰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만약 에픽에서 1편을 갖고 있다면 추가로 할인도 해줍니다. 그러니까 조건만 된다면 16,000원에 따끈한 신작을 즐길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아직 얼리 액세스라서 1챕터만 플레이가 가능하며 한글도 지원하지 않지만 요즘 신작 게임들이 70,000원을 넘어가기 시작한 것을 생각하면 상대적으로 많이 저렴해 보입니다. 단점으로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불합리하다는 것에 있습니다. 증가하는 요인이 너무 많아요. 심지어는 마차에서의 무작위성 대화로 스트레스가 올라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역병의사의 스트레스 수치를 낮추는 기술이 강제됩니다. 무조건 처음 기술 업그레이드는 이걸 찍으셔야 해요. 아니면 적을 앞에 두고 서로 치고받고 난리나는 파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스트레스 수치가 10이 되면 체력이 바닥이 되거든요. 아니, 기벽이 생기는 건 이해가 가요. 그런데 왜 체력까지 다 깎아버리는 건지 뭔가 전작과 달리 플레이어가 통제를 할 수 없는 불합리한 상황이 많습니다. 가끔 나오는 5턴 제한 전투도 조금 이상해요. 제가 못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정말 5턴 안에 죽이지 못하는 적들도 나오거든요. 스트레스고 체력이고 뭐고 다 포기하고 딜만 넣으면 될지도 모르겠는데 굳이 그래야 할 메리트가 없더라고요. 가끔 이렇게 죽음의 문턱으로 적이 살아서 못 깨는 경우에 혈압이 조금 올라갑니다.
딱히 버그는 발견 못했고 시스템도 안정적이지만 로그라이크가 되면서 게임이 조금 루즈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전작의 경우 던전에 들어갈 때마다 다양한 조합을 시도하는 재미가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처음 정한 파티로 3, 4시간을 계속 진행해야 합니다. 중간에 바꿀 수도 없어요. 마지막으로 한글화가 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제가 알기로 다키스트 던전이 한국에서 꽤나 많이 팔린 것으로 아는데 후속작의 런칭 언어에 한국어가 포함되지 않았다는 것은 조금 실망이 크네요. 뭐 나중에 추가해 주겠죠? 다키스트 던전의 엄청난 artwork가 3D로 살아 움직이고 전작의 느낌을 그대로 살린 사운드를 듣다 보면 분명 뽕이 차오르는 그런 게임임에는 틀림없지만요. 막상 하다보면 느껴지는 것은 그냥 평범한 로그라이크 게임이더라고요. 전투가 엄청 재밌는 편이지만 그마저도 똑같은 구성의 반복으로 금방 지겨워지고요. 사실 제가 다키스트 던전에 너무 기대가 컸어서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그래도 마지막 보스전은 꽤나 특이하고 쫄깃한 편이었으니까요. 얼리 액세스 기간 추가되는 컨텐츠는 꼭 즐겨보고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10월이 지나가네요. 10월에는 어떤 게임이 제일 재밌으셨나요? 저는 백포블러드랑 뉴월드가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요. 에이지 오브 다크니스도 괜찮았다. 11월에는 꽤나 대작들이 몰려서 나오더라고요. 콜 오브 듀티도 나오고 포르자 5도 나오고 주라기 에볼루션 2도 나오고 배틀필드도 나옵니다. 그리고 포켓몬스터 다이아. 여러분은 어떤 게임이 가장 기대가 되시는지도 궁금하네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11월에 또 다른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즐게마세요.